전국 코로나 신규 확진자가 사흘 만에 세 자릿수를 넘어섰습니다. 최근 감염이 뜸했던 경남에서도 오늘 하루 7명이 무더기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관련 내용 기자와 함께 알아봅니다. 장보영 기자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장 기자, 코로나19 확진자가 주말 사이 큰 폭으로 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코로나19 감염이 뜸했던 경남의 확진자가 대폭 늘었습니다. 26일 오전 기준으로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10세 미만 여아와 30대 여성, 50대 여성 2명, 그리고 60대 남녀 등 경남 304번에서 309번 확진자 6명은 모두 가족인데요. 경기도 고양의 450번 확진자가 제사와 가족 모임을 위해 주말인 17일부터 19일까지 창원을 방문했고 이튿날 근육통 증세를 보인 뒤 25일 확진되면서 고양 450번의 접촉자로 분류된 이 가족들이 진단검사를 받았는데 6명이 양성 판정을 받아 마산의료원으로 이송됐습니다. 현재까지 고양 450번의 접촉자는 가족 모임에서 참석한 창원의 가족 9명과 고양시에서 방문한 가족 4명 등 총 13명인데요. 이 중 경남에서 6명, 고양시 가족 4명 등 10명이 확진된 상황입니다. 하지만 아직 고양 450번이 가족들을 감염시켰는지 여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경남 304번과 309번이 18일 기침 등의 증상을 보였는데 고양 450번의 경우 이틀 후인 20일에 근육통 등의 증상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경남도는 기침 증상을 코로나19 증세로 볼 수 있는지와 확진 가족의 감염 경로 그리고 감염 선후 관계에 대한 역학조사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네, 요즘 깜깜이 감염이 많은데요. 고양시 450번 환자가 전파한 것으로 추측은 됩니다만 명확하지 않으니 더 걱정입니다. 일가족 확진자 6명과 접촉한 사람 중 확진 판정을 받은 사람은 없습니까?
네, 26일 오후 5시를 기준으로 50대 여성인 307번 확진자와 접촉한 1명이 추가 확진됐습니다. 확진된 6명 중 30대 여성인 경남 304번의 접촉자만 31명으로 가장 많은데요. 이 외에도 308번의 접촉자는 13명, 307번 확진자의 접촉자는 2명 등으로 이들 가족과 접촉한 사람은 총 47명으로 감염 여부를 조사 중입니다. 이로써 경남도 내 누적 확진자는 307명으로 늘었고 완치자는 292명, 입원 환자는 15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네, 경남에서 이처럼 대규모 확진자가 나온 건 50여일 만이거든요. 오랜만에 모임을 한다거나 가족 여행 등을 가면서 감염이 확산되는 모양새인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코로나19가 장기화되는 과정에서 그동안 미뤘던 가족 모임이나 여행을 준비하는 분들 늘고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 있으면 음식을 먹는 등 자연스레 마스크 착용과 같은 개인위생 수칙을 지키기 어려운 상황이죠. 그렇다 보니 해당 집단 내에 확진자가 몰리는 소규모 집단 감염 사례가 갈수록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이번 확진자 가족도 제사를 지내려다가 일가 친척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만큼 코로나 안전지대는 없으니 가족을 만날 때도 개인 방역수칙을 다시 한번 되새기기를 바랍니다. 또 인근 부산을 비롯해 요양병원과 재활병원의 확진자가 속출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대부분 기저질환이 있거나 연세가 많은 어르신이 집단으로 몰려있는 만큼 해당 기관 종사자들과 보호자들은 개인 방역수칙에 더욱 신경을 쓰고 건물의 소독과 환기에도 유의해야 합니다.
네, 사회적 거리두기가 1단계로 하향됐지만 여전히 코로나19 감염 우려는 곳곳에 도사리고 있는 만큼 개인별 위생수칙을 지키는 주의가 필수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지금까지 장보영 기자와 전화 연결했습니다.